네, 이렇게 북극성을 들려드렸는데요. 저희 오늘 메인 엠씨가 두 분이 있다고 들었는데 손 들어볼까요?
Put your hands up. 와! 안녕하세요. 오늘 엠씨를 맡은 카리스마 토끼 지유와
카리스마 토끼, 카리스마 고양이 수아입니다.
고양이, 고양이 뺏겼다, 동원님.
그죠? 왜? 하얀색 토끼와 고양이. 오늘 너랑 나야.
아, 그렇군요.
<laughs> 오늘 구사주가 엠씨를 맡았는데 여러분들 오늘 재밌는 하루 보낼 수 있게 저희가 텐션을 한번 올려보겠습니다.
네, 수원이 마이크 좀 맞춰주세요.
저도 열심히 텐션을 올려보겠습니다.
아, 좋아요. 자, 그러면 저희가 한번 앉아서 대화를 나눠보도록
네,
네, 좋아요.
하겠습니다. 멤버들 다리 조심해 주시고요.
네.
네, 오늘 저희 드림캐쳐가 여러분들하고 직접 소통할 수 있는 그런 콘서트를 마련해 봤어요. 어때요, 여러분들? 괜찮아요? 네! 재밌을 것 같나요? 네! 뒤에도 분발해주세요.
아, 오늘 우리 선녀들 뭐 하고 왔어요?
어, 인기가요.
정말? <laughs> 다들 밥은 먹었어요? 김치덮밥 먹었다고요?
우와, 맛있겠다. 맛있겠다.
맛있었겠다.
맛있겠다.
오늘 저희는 돈가스 먹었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다들 이렇게 좋은 하루 보내다 와서 좋네요.
맞아요.
저희가 오늘 이렇게 토크 콘서트라고 하길래 뭐랄까 되게 고민을 많이 했었는데 항상 우리 썸녀들이 저희 얘기를 많이 들어주잖아요. 그래서 오늘만큼은 저희 드림캐쳐가 썸녀들 이야기를 들어주고 싶어서 이 토크 콘서트, 토크 콘서트를 열게 되었습니다.
오! 저희가 팬카페에서 우리 인썸니아 분들의 고민을 이렇게 받았잖아요.
맞아요.
이렇게 고민 상담 글 쓰신 분, put your hands up!
오.
과연 여기 있는 분들 중에 저희가 골랐는지 안 골랐는지 잘 모르겠는데 일단 저희가 바로 꿈둥이들의 고민 상담소 네, 오늘은 여기서 함께 이야기를 나누면서 그 고민을 저희가 해결하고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우리 썸녀들이 되게 많은 고민을 보내주셨는데 저희가 시간 관계상 많이 뽑지 못했어요.
네.
하지만 정말 성심성의껏 답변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맞아요.
그러면은 한번
네.
자, 고민을 잘 나눠드릴게요.
네.
요즘 고민 많아요?
어, 내가 두 개 가져갔다.
맞아. 고민 안 없는 사람이 어딨어요, 그쵸?
맞아요. 고민이 없으면은 산다고 할 수가 없죠.
맞아요. 고민이 없으면은 말이 안 돼요.
네, 맞아요. 그러면 우리 한번 가연이 네.
아, 저부터요?
<laughs> 사연을 읽고 해결하도록 하겠는데, 뭐 우리 드, 들으면서 우리 다른 멤버들도 이 사연을 들으면서 어 생각나서 좀 전달해주고 싶은 말이 있으면 얘기해도 상관없을 것 같아요.
어, 좋아요.
네,
좋아요. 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십구 학번 새내기 대학생이고요. 스마트 아이씨티 융합공학과에 라는 학과에 다니고 있어요. 이 학과 공부가 적성에도 안 맞고 재미도 없어서 어릴 때부터 하고 싶었던 건축학과로 전과를 생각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이 학기부터는 건축학과 수업 몇 개를 듣는 중인데 완전 재밌는 거 있죠? 어, 그런데 주변에서 모두 저를 말려요. 컴퓨터 학, 관련 학과는 취업도 잘 되고 신생학과라 학교에서 밀어주는 학과라고요. 그런데 전 재미없는 공부 사 년 하고 재미없는 직장 다니는 것보다는 하고 싶은 공부하고 하고 싶은 일 하는 게 맞다고 보는데 주변 어른들이 자꾸만 말립니다.
네.
처음엔 고집을 좀 피웠는데 계속 전과하지 말라 하니 흔들려요. 어떡하죠?
아,
라고 보내주셨어요.
고민이네요, 이거 정말.
아, 저는 정말 정말 고민이라고 생각하고요. 근데 저, 저라면 솔직히 처음에는 전과를 하지 말라고 하려고 했어요.
왜요, 왜요?
어쨌든 인생에 이제 추후를 많이 봐야 되는 상황이잖아요.
네.
근데 또 어쨌든 나의 비전만, 내 앞에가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하고 싶은 일을 해서 정말 잘 될 수도 있는 거고, 정, 내가 하고 싶은 일을 해서 이게 나랑 너무 잘 맞아서 이게 정말 대박이 날 수도 있는 거고, 그 나의 인생은 그 아무도 몰라요. 만약에 이걸 선택을 안 해서 정말 후회할 수도 있는 상황이잖아요.
아하.
그래서 저는 전과를 해서 꼭 하고 싶은 일을 하시길 바랍니다.
어, 살짝 우리 팀에서 답정너인 사람 put your hands up.
왜, 왜 안 하시죠? <laughs>
아, 왜 손을 안 들지?
왜 안 하시죠?
아니 진짜 마치 자기는 아니라는 듯이.
어, 네. 멤버들 모두가 저를 선택할 줄 몰랐어요.
보통 이런 고민에서는 좀 답정너인 성격을 가진 사람이 그래도 좀 바로바로 해결을 할 수 있잖아요.
네.
지우가 이 사연을 들었을 때는 어떤 생각이 들었을지 되게 궁금했어요.
저는 그냥 제 갈 길 갈 것 같아요.
어, 본인이 하고 싶은 거 한다.
네. 인생 누가 대신 살아주는 거 아니잖아요.
맞아요.
그럼요. <laughs>
저는 후회할 바에 선택해서 선택 안 해서 후회할 바에는 선택하고 후회하는 게 맞다고 생각해요.
맞아요. 어, 일단 해보자.
아, 네.
어, 나쁘지 않아.
그리고 아직 일구 학번이라면 뭔가 아직 뭔가 실패해도 다시 선택할 길이 어, 많다고 생각해요.
창창하구만! 경험을 많이 해보는 걸로.
맞아요. 네.
뭘 선택하든 자신이 책임져야죠.
좋은 생각인 것 같아요.
그럼요, 그럼요.
<laughs> 너무 냉정했나?
아, 근데 이거는 이런 시간이라고 생각해요, 오늘은.
어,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가연이의 생각이니까.
네네.
그럼. 다른 멤버들은 만약에 이런 두 가지의 상황이 있었어요.
그럼.
내가 하고 싶은 거, 내가 해야만 하는 거. 그렇다면 뭘 선택했을 것 같아요? 다미는 어때요?
어, 제가 만약에 이 상황이라면 저도 그냥 하고 싶은 거 할 것 같아요. 왜냐면, 어, 저희도 어렸을 때부터 이 길을 해왔고, 그래서 학교 생활을 포기하고 친구들과의 추억, 이런 걸 포기하고 이렇게 연습을 해서 아이돌이 된 거기 때문에.
어, 맞아요, 맞아요.
근데 이렇게, 아, 그때 나 수학여행 못 갔어, 수련회 못 갔어, 이 아쉬움은 있지만 지금 이렇게 무대에 서고 이런 게 굉장히 재밌고 팬분들 만나는 게 굉장히 행복하기 때문에 그 저는 성취감이 더 크다고 생각해서 저는 하고 싶은 걸 하길 바랍니다.
맞아요. 어, 근데 살짝, 어, 이 질문이 살짝 저는 부러운 게 하고 싶어도 못하는 사람이 있잖아요. 그래서 하고 싶은 걸 하는 걸 전 적극적으로 추천을 하는 것 같아요.
맞아요.
네.
그리고 하고 싶은 게 없는 사람들도 되게 많아요.
어,
맞아요. 맞아요. 그 큰 차이랄까요? 어, 여기 있다면, 저희 얘기를 들었다면 <laughs> 한번 그 생각에, 고민에 정리가 좀 잘 됐으면 좋겠어요, 도움이.
맞아. 조금이라도 도움이 됐으면. <laughs>
오케이, 다음 고민 한번 가볼까요?
네.
우리 다미 가볼게요, 여러분.
네.
다미!
<laughs> 네. 드림캐쳐 멤버들의 안무 연습을 하려는데 멤버들의 안무 영상만 보려, 보고 하려니까 너무 힘들고 잘 익혀지지가 않아요.
아, 그렇죠, 그렇죠.
그렇다고 시간 내서 학원 다니고 이럴 시간도 없어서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어떻게 해야 되나요? 네. 이렇게 질문하셨는데 아무래도 이제 처음 저희 안무 영상만 보셨을 때는 카피하기 어려워요.
어, 네.
저희도 맨 처음에 안무를 배울 때 선생님이 자 따라해봐 착착착착착 하면 저희가 에?
이걸 어떻게 해요?
진짜.
이랬, 이랬단 말이에요. 근데 어떻게 한다고요? 계속 엄청 힘들어하고 그랬기 때문에 어, 네. 네. 나중에 안무, 영, 안무 영상이 있다면 일단 거울 모드로 바꾸세요.
어, 춤춰야 되나요?
아, 이 다미의 방법인 거죠? 오케이, 오케이.
네네네. 무슨 안무를 따고 싶다면 일단 거울 모드로 바꾸면은 그냥 보이는 방향 똑같이 따면 돼요. 저희가 오른손을 든다 그러면 똑같이 오른손을 들면 되고요.
어, 쉽죠.
왼발, 네, 왼발을 든다 그러면 왼발을 들면 되고, 그 다음에 속도를 늦춰서 천천히 하시다 보면은 저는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저희가 네, 안무 카피할 때 그렇게 하니까 네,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되더라고요.
음. 어, 맞아요. 그리고 또 저희 안무가 살짝 비슷한 게 많아서 <laughs> 더 힘들 수도 있어요.
맞아요.
맞아요. 헷갈릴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맞아, 맞아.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
네.
저도 엄청 헤매거든요.
맞아요.
근데 모든 건 잠이 해결해 주더라고요.
<laughs>
그날 안 헤어지면 그냥 자세요. <laughs>
진짜.
맞아요. 그래서 우리 안무할 때 맨날 내일의 기적이라고 하거든요.
머리도 잘.
자고 일어나면은 외워져 있어요.
맞아.
맞아, 맞아. 진짜 신기한 게 우리 일곱 명 다.
맞아.
맞아요, 맞아요.
진짜 신기한 게 눈 갑자기 자고 일어나서 눈 뜨면은 갑자기 안무가 이렇게 스쳐 지나가요. 그럼 아, 맞아.
맞아요, 맞아요.
<laughs>
스스로 정리돼요.
진짜 웃겨. 우리 유현이가 또 거울 모드로 잘 안무를 카피하잖아요.
맞아요.
어, 근데 저는 진짜 안무를 카피하는 그게 되게 느려요. 많이 느려요.
네, 아니에요.
아니요.
팁이 있으면 또 전수해주세요.
어, 팁이 있다면 그냥 여러 번 반복하는 거? 계속 반복해야 몸에 익혀야 그 딱 다 나오는 것 같아요.
어, 역시 연습벌레 우리 유현이.
그렇습니다. 벌레.
<laughs> 벌레예요.
근데 모르겠어요, 솔직히.
네.
안무는 연습이라서 뭐 딱히 해줄 말이 없어요.
진짜 연습, 연습하는 게 제일.
<laughs>
답정너.
아, 답장나? <laughs>
안무는 연습이다. 맞아요. 연습 맞는 것 같아요.
맞아.
그리고 저희 안무면은 일곱 명이 다 함께 추는 거겠죠?
오, 진짜?
네, 고민은 한 분이, 한 분이신 것 같아요. 네.
아, 이거 되게 어려운 실 텐데, 맞아요. 연습인 것 같아요. 정말 죄송하게도 답이 연습밖에 없네요.
반복밖에 없네요. 반복, 반복.
네. 아, 웃겨.
네, 이거 하신 분 꼭 영상 올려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맞아, 진짜.
좋아요.
꼭 찾아볼게요.
네. 네.
좋아요.
아?
저희 멤버들 중에서 만약에 뭐 노래나 춤이나 뭔가 이런 걸 카피하고 싶다, 하고 싶다라고 했을 때 다 같은 방법으로 하나요? 혹시 뭔가 자기만의 방법 이런 건 딱히 없나요?
자기만의 방법?
저는 노래를 카피할 때 저는 노래를 빨리 카피하는 편이거든요.
아, 맞아, 맞아, 진짜.
오,
그냥 이렇게 노래를 들으면서 제가 노래 부를 여건이 안 되는 상황에서 노래를 카피를 해야 될 때 노래를 들으면서 제가 부르는 것처럼 시뮬레이션을 해요. 음악을 들으면서.
어,
그러면 아, 내가 이 파트에서는 뭐 소리를 어디를 써야겠다, 혹은 어떤 감정으로 불러야겠다, 이런 게 머릿속에 그려지거든요.
어,
그렇게 카피를 하는데 여러분들 중에 카피를 하고 싶은 곡이 있으시다면 이 방법을 추천해드립니다.
어, 맞아요. 저희 팬분들 중에서도 저희 노래 막 이렇게 좋다고 드럼으로도 커버해주시는 분도 되게 많고, 또 뭐 다들 노래방 가면 저희 노래 부르잖아요. 그쵸? 아니, 아니야? 맞죠?
어렵다고요?
맞아, 맞아. 어려워요?
어려워요?
야, 역시 이래서 드림캐쳐 드림캐쳐 하나보다.
근데 드림캐쳐 드림캐쳐 아무나 못해요.
아! 이런 노래를 시연이는 제일 빨리 카피하고. 아! 역시 능력자예요.
맞아.
멋있어.
진짜 웃기네요, 언니.
<laughs> 자, 가연이는 어디 갔죠, 근데?
가연이는 그 마이크 차러 왔어요.
아, 그렇구만. 오케이. 자, 그러면 우리 다음 고민을 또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다미도 다녀오세요.
다음.
아, 이렇게 하나 둘씩 가요?
그러게요.
네네.
우리 유현이 한번 들어볼게요.
저는 진짜 간단한 사연이에요. 유현이가 뽑은 사연.
오.
일. 운동하는 건 좋은데. 이. 운동하러 가는 게 삼. 너무너무너무너무 귀찮아요. 어떻게 하면 차갑고 매몰차게 집 밖으로 한 걸음을 뗄 수 있을까요? 이렇게 남겨주셨어요.
아, 귀차니즘이 문제군요. 이번 사연은.
네. 일단 맞아.
어, 저도요.
이게 되게 어렵죠. 일. 일단 삼 초를 세세요. 이. 삼 초를 센 다음에 무조건 실행하는 거예요. 약간 이거를 규칙으로 자기가 삼는 거예요.
어? 어.
네. 그렇게 하다 보면은 저는 그렇게 해요.
아, 진짜?
보통. 네, 저도 네, 헬스장으로 운동하러 가던 시절이 되게 있었거든요.
맞아요, 많이 봤어.
그때 항상 약간 그렇게 했었던 것 같아요.
유현이가, 제가 항상 그래요. 유현이는 새벽까지 회사에 남아서 언어 공부도 하고 노래 공부, 노래 공부요? 노래 연습이나 춤 연습 같은 걸 하는데 너는 어떻게 그렇게 꾸준하게 하니? 라고 물어보니까 일단 시작을 하면은 뭐가 되든 된대요.
맞아요. 일단 시작하는 게 제일 중요하니까.
그래서
맞아요. 그래서 우리 유현이가 시작 잘하잖아.
맞아요. 시작, 프로 시작러. 저는 그게, 그게 되게 멋있었어요.
어.
아, 맞아요, 맞아요.
어.
유현 언니 멋있죠?
아, 뭐지?
맞아요, 유현 언니 멋있어요.
<laughs> 감사합니다.
우리 가연이가 저희 팀에서 운동을 정말 열심히 하잖아요.
아, 네.
맞아. 맞아요. 특히 요새 되게 열심히 해요.
그니까.
와, 와, 여러분 오늘도 즐거운 시간이었고요. 이제 또 저희 팬사인회가 있잖아요, 오늘.
네. 다시 한번 이렇게 와준 썸냐들 정말 감사하고, 그리고 저희 드림캐쳐를 초대해준 G컬처 페스타 정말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좀 이따 팬사인회에 오는 썸냐들 있어요?
아, 많이 온다, 많이 온다.
어, 우리 오늘 썸냐는 또 재밌게 팬사인회 해야 되니까 끼니 조금이라도 챙겨 먹고 오고, 못 오는 썸냐는 집에 조심히 가길 바랄게요. 알았죠? 너무 급하게 오면 안 돼요.
예.
네, 그러면 인사드리겠습니다. 저희는 지금까지 드림캐쳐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안녕. 좀 이따 봐요. 네? 아.